옛날 산골 마을에 가난한 호랑이 청년이 살고 있었어요. 가난했지만 그는 매일 산에서 나무를 하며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죠. 어느 날 해가 저무는지도 모르고 나무를 하다가 어둠이 내린 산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 멀리서 반짝이는 불빛을 발견했어요. 실례합니다. 날이 저물어서 그러니 하룻밤만 쉬었다 갈 수 있나요? 아름다운 여인이 나와 말했어요.
이 밤중에 어딜 가시나요? 들어와서 쉬고 가세요.
호랑이는 따뜻한 저녁을 얻어먹고 그날 밤을 함께 보냈답니다. 아름다운 여인은 말했어요.
저와 함께 여기서 살아주세요.
여자의 말에 당황했지만 어여쁜 여자의 말을 받아들었어요. 그렇게 둘은 부부가 되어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나무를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나타나 말했죠.
지금 같이 사는 그 여자는 사람이 아니다. 천년 묵은 지네란다. 당장 담배 연기를 피워서 죽여라.
집안을 몰래 살펴보니 정말 지네가 방 안에 있었어요. 밤에 사람으로 변한 아내에게 고민 끝에 사실을 털어놨어요. 그러자 여인은 비밀을 밝혔어요.
그 할아버지는 제 아버지를 죽인 천년 묵은 구렁이입니다.
다음날 구렁이와 싸움을 벌였고 호랑이의 외침에 놀란 구렁이 틈을 이용하여 지네가 물리쳤어요. 여인으로 변한 지네는 구렁이를 물리치고 말했어요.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이제야 한을 풀었습니다. 집에 가면 보물이 있을 거예요.
말을 마친 여인은 연기처럼 홀연히 사라졌고 집에는 금은 보화가 가득한 상자가 놓여 있었답니다. 나무꾼 호랑이는 그 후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